오케이.
뭐야, 쉬운데?
어, 쉬운데 쉬운데?
야, 이거 없어질 텐데. 아.
아, 아, 아.
내가
누나! 누나! 저 갈게요. 어, 잠깐만!
네.
아!
아, 뭐야?
어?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구먼.
뭐 정정당당하게 승부나, 승부한 거니까 다음 판을.
뭐요? 우리가 마지막에 사 대 사로 사 대 사로 할 줄은 몰랐다.
말도 못하는 게.
<laughs>
아, 나 이럴 줄 알았으면 참파에게 기사를 시키는 게 아니었는데.
이제 마지막
먹었다.
이제 마지막 경기인가?
마지막 결.
자, 마지막 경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 아저씨. 아저씨 이거 괜찮아요?
에이.
괜찮아요? 어, 해적이라면서 이게 지금.
우리
야, 전판 졌으면 조용해.
어?
야, 첫판 졌으면 조용해.
음, 아니 일 대일이 일 대일이지 않습니까? 어?
아, 뭐또 뭐 일 대일이니까 서로 조용히 합시다.
여기가 그, 어, 보물섬에 있다는 그 고대의 점, 고대의 파쿠르?
정글런. 그렇지.
고대 고대 박.
고대의 파쿠르 정글런? 정글 정글런?
우와.
오케이.
정글을 아주 신명나게 달려주면 되지.
자, 이분들이 이, 이, 이 구조물을 만들었던 조상님들인가? 헐, 대단하시구먼.
오.
헐.
무서 무시무시하게 생기셨구먼. 음. 자, 그러면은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지요. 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음, 함정을 발동시키는 역할과 함정을 피해서 이제 마지막 결승점에 도달하는 역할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흠.
음.
음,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도록 하지요.
오케이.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아이씨 먼저 하실래요?
예.
저희가 먼저 할까요? Activator?
아니, 내가 먼저 할게.
어, 알겠습니다.
나와.
자, 알겠습니다.
나 혼자 하나 이거?
뭐요?
Activator.
네. 혼자 하셔도 되고 데이 이걸로 하고요.
같이 들어갑시다.
자, 모여라.
갑니다. 자,
아.
어.
오, 됐다. 오, 오.
어, 나도 달리는데?
어, 나머지 분들은 안 달리면 돼요. 알겠죠?
가자 가자 가자.
런.
자, 오케이.
오! 여기, 여기, 여기 뭔가 이상해.
오케이. 우리 팀만, 우리 팀만. 참파, 안 돼, 참파, 참파.
난 왜?
오, 참파. 오, 참파.
오, 나이스.
오.
오, 참파 과감한 거 보소, 이거.
아니 근데 나 이걸 해본 적이 없는데 뭐야 이거?
어!
버튼 눌러 버튼 버튼 눌러 버튼.
아, 아.
어?
이게 위치에 맞게, 이게 위치에 맞게 함정을 발동시키면 됩니다.
거기 함정 버튼 눌러.
오케이.
예?
아유.
아, 오케이. 아유,
아유.
아유.
이거 뭐야. 오, 야.
오.
시간 시, 시간 시간.
오.
오이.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음.
오, 여기 함정인가?
내가 내가 먼저 갈게.
오케이.
우리 선장 괜찮을까?
오케이, 오케이.
헛!
어, 뭐야?
거기 함정 아닌데?
어!
헛!
어, 뭐야? 여기 아닌데?
난 자네들이 안 보여 지금.
어? 우리가 왜 안 보입니까?
어디 어딨어?
이거 봐, 이거 봐.
어, 여기다, 여기.
어? 어, 여기, 여기, 어, 뭐야?
여기 아닌데?
헛!
어, 어,
더!
야, 여기 좀비 나온다.
더, 어, 오케이.
살려줘.
어, 준비, 준비, 오, 오케이.
오.
잡았다.
아.
오케이.
뭐야, 쉬운데?
어, 쉬운데, 쉬운데?
야, 이거 없어질 텐데. 아.
아, 아, 아.
내가
누나! 누나!
함정 작동시켜 함정.
아, 아, 누나.
얘들아.
얼마 안 남았구만.
자, 닥태경님.
형, 내가 뭐, 내가 먼저 갈게.
아.
오케이, 먼저 가세요.
도와! 도와!
오, 오, 아, 아.
얘들아.
좋아, 좋아. 마지막 생존자인가.
아, 뭐.
어, 어,
도티야, 잘할 수 있어, 너는.
야, 얼마 안 남았어 이거.
네. 네, 제가 학생회장의 명예를 걸고.
얘 뭐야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
도티야, 거기만 잘하면 돼.
네, 알겠습니다.
오, 오,
조금만, 조금만.
점프, 점프도 잘해야겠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 어디지?
잘못하면, 잘못하면.
거기 앞에, 거기 앞에.
어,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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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이고, 뭐, 나 함정도 안 썼는데 이거
아니, 점프를 했는데, 아,
아.
떨어지는구만.
아,
야, 빨리 다 죽어라, 일단.
아. 자, 오케이.
자, 일단
다 죽으세요, 다 죽으세요.
함정이 뭐가 있는지 알았으니.
자, 오, 오케이.
어, 아, 아.
첫 번째는 저희가 졌습니다만 쉽지 않을 거예요, 그쪽도. 자, 다음 제가 activator 하도록 하죠.
오케이.
잠시만
고고싱.
예.
기다려주게.
우, 우리는 지금 안 뛰어도 되는 거지, 잘.
알겠습니다. 네.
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 뒤에. 자, 이제는 해적팀에서 달릴, 달릴 준비를 하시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당신이. 오케이, 고.
응?
자, 가죠.
고.
눌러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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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여긴가.
살려보지.
어허.
어.
천천히 달려보세요.
아.
잘, 잘 가요. 잘 가요.
뭐야?
잘 가요.
<laughs>
아.
<laughs> 어? 아니, 어, 아니, 뭐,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함정하지도 않았는데?
뭐야? 그냥
몇 명 남았어?
저 얼마 안 남았어.
하, 두 명?
뭐야?
문학, 문학 김블루 남았어.
아니, 운디, 운디, 운디님 하나 남으셨나?
김블루는? 어, 김블루.
아, 김블로, 김,
나도 살아남아 있지.
아, 아,
둘 남았어, 둘.
야, 함정 조심해라.
아, 나, 아,
예, 형님.
그래, 그래.
어, 아직 안 눌렀어, 안 눌렀어. 조심해, 조심해.
아까 누른 거 봤는데. 아까 누른 거
아,
지금.
봤는데.
아, 아닌데.
누른 거 봤는데.
이거 함정은 일 회, 일 회, 한, 한 번밖에 못함.
아하.
한 번 발동되면 끝.
아, 그래?
거기 좀비 조심해.
이건 뭐야?
앞에, 앞에 좀비다.
자, 어, 이거 좀비야.
앞에 좀비.
좀비 아닌데. 좀비 아닌.
허허!
거기 좀비 왔거든 앞에. 그럼 좀비야.
좀비, 좀비, 좀비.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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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하하하.
그렇지.
어, 강, 어, 강력한데, 어.
디아블로.
야, 야, 잘해.
끝나면 안 돼.
디아블로 확장팩?
어디 한번 달려보쇼. 달려보쇼. 달려보쇼.
<laughs>
어, 아, 달려, 빨리 달려, 달려, 달려봐, 달려봐.
왜 안 가, 왜 안 가, 왜 안 가?
아, 과감하게 뛰는 거지. 여기 함정, 거의 함정 아니야. 거기 함정구가 아니에요.
에, 무슨 헬돌이 저렇게 쫄아. 어.
잘 가요.
나이스.
아, 야.
거기 앞에도 함정이야.
아, 아이고, 이거 뭔가.
조심해. 이런.
아이고.
거기 바뀌는 거야.
이거 이건 무조건 죽어 여기는.
이건 뭐지?
아이고.
이거.
여기서 한,
그거 앞으로 뛰었다가 뒤로 돌아.
가, 가, 오, 오, 나이스!
오. 오. 아. 예, 예.
아.
다 죽었구먼.
나이스.
헤헤헤헤헤헤.
게게게게.
겔겔겔겔겔겔. 어.
우리 신중히 하자.
아, 누가 해적이야 도대체?
아, 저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네. 어른들이랑 지내다 보니까.
힘내자.
누가 해적이야?
자, 자, 다음 저희 달릴게요.
<laughs>
거의 activator 누가 하실 겁니까?
야,
자, 이번엔 누가 할래?
어.
제가 하겠습니다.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나, 우나. 자, 가죠.
우리 운기가
고.
헛.
응, 가만히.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지, 알았지? 알았죠, 누나?
오케이, let's go, let's go, go, go.
아, 갔다 갔다 이제.
고고고고고고고.
슥, 슥, 슥.
그치.
오케이.
여기, 여기.
오케이.
없앴어, 벌써 없앴어?
뭐야?
아이고.
어.
성급하네, 성급하네.
조심해, 조심해.
운디.
헛, 자.
잘해야 돼.
예, 아, 우리, 저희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파쿠르 동아리야, 파쿠르 동아리.
오케이.
그런 것도 있구나.
학교에서. 헛.
헛.
어.
지금 이기. 어, 뭐야?
오.
뭐야?
어, 어.
살았네.
어, 아,
오케이. 다
살았네.
나이스.
살았다.
오케이, 다 살았어.
야, 그 나머진 죽어라.
아, 잠깐만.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오, 뭐야, 뭐야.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오.
뒤에, 뒤에, 뒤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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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죽였어.
디디디디디디디. 어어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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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죽였어. 오,
아! 다 죽었다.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안 돼, 죽으면 안 돼! 오, 우리,
야.
빨리 가기.
우리 두 명 남았네, 두 명 남았네.
오케이.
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어, 오케이, 나이스.
이거 무조건 한 명은 제물로 바쳐야 되는 구간이군.
내가 먼저 가도록 하지.
제물을 바쳐라.
아닙니다.
컨트롤 하면 돼.
아닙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컨트롤 컨트롤.
가라.
제가 갑니다.
아니야, 참파가 죽어.
아, 뭐야, 안 눌렀어! 안 눌렀어! 왜 안 눌러! 아, 아, 나.
아니, 바보야. 참파 죽으라고 하지.
나 왜 내, 내가 깰 수도 있지.
어, 어떻게 깨.
<laughs> 오빠 아니라니까?
나, 나 열한 살이라니까?
야, 네가 어떻게 깨.
<laughs>
간다.
어딨어?
가깹니다.
저기 있네, 참파.
할 수 있나?
저, 저,
야, 그 앞에 있잖아. 덩쿨 타는 거 없어지는 거야, 참파야.
어, 아, 알아. 허, 허.
야, 역시 모험을, 모험을 많이 해보셔가지고 다 아시네.
저거
딱 봐도 아는구만.
거기, 거기,
뭐 까만
자,
거기.
까만 징징이 봐봐. 까만 징징이.
어.
오.
간다. 내가 어떻게 페이크를 치는지 봐. 스.
어? 뭐야, 왜 안 눌러? 함, 그 왜 죽어?
아!
<laughs>
아니, 함정은 안 걸렸는데 그냥 죽은 거야?
지금 뭐해?
너, 노답이네, 노답.
바본가 봐.
노답이네. 저 안 죽으신 분 죽으세요.
어.
스스로 떨어져 죽는구만.
그냥.
어?
아, 진짜. 아, 예.
아니, 그 앞에 낭떠러지가 있더라고.
예. 아,
그래서 한 번 더 뛰었어?
어, 어, 어.
그래요? 자, 제가 다시 activator, 어, 우리 뜰레이더 누나가 한번 하실래요?
자, 그쪽에서 이제 누가 할 건가?
태경, 태경 시켜라.
오케이.
네, 오케이. 닭태경, 닭태경.
자, 이번에 닭태경
야, 잘해야 된다.
갈게요.
헤헤헤헤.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없애주지.
가자.
오, 오, 오,
아하, 또
처음 관문에서
한번 어떻게
클래스를 보여줘야.
세 명은 세 명은 죽을 것이요.
달리는지 볼까? 어허.
첫 관문에서 세 명은 죽을 것이요.
헛!
<laughs>
헛!
헤헤헤헤.
헛!
다들 겁이 많으시군.
허타.
헤헤헤. 겁쟁이들 이거.
해적들이.
야!
<laughs>
아하.
어.
자, 한 분 가셨고요.
아!
두 분 가셨고요.
진짜 못해.
이거 괜찮은 거야?
빨리 가시네.
어어.
자, 오, 야, 오, 야, 김블로, 김블로.
오, 저런.
역시, 아이고, 가셨고요.
아!
나이스!
아이고, 가셨고요.
야, 뭐 벌써 끝나 우리.
끝났네.
아니, <laughs>
<laughs> 야,
야, 우리 뭐 했는데 벌써 끝나.
이거 클리어를 못하네.
간단하구먼.
십구.
팀을 옮기길 잘했어.
자, 그래, 참파. 어? 사람 착하게 살아야 돼.
자, 이제 그럼 우리는 메이빈, 메이빈이 할까?
착하게 살아야 돼.
메이빈?
응? 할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지금이 기회다.
기회다, 이번에.
메,
기회다.
갑시다. 이번에 기회다.
메이빈, 메이빈 약간 좀 불안한데?
이번에 기회다.
괜찮지?
이번에 기회다. 이번에 기회다.
야, 이번에 기회다.
간다, 간다. 오케이. 오, 가자, 가자.
이번에 그냥 이겨버려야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헛. 누른다.
내가 바로 갈게. 바로 갈게.
누른다, 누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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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용감하게.
오, 왜 안 눌러?
눌렀어, 안 눌렀어. 와, 오, 눌렀다, 살았다, 살았다.
오.
나이스.
뭐하냐?
에헤이.
기회다, 기회다.
나이스, 좋은 타이밍.
그냥 여기
야, 비코나 헷갈리니까 죽어.
헛.
참파 먼저 가.
아.
참파.
왜 내가 낚시야?
어.
응.
어.
참파 먼저 가.
형, 제가, 제가 먼저 갈게요. 헛. 아, 그렇지, 그렇지.
네.
기회다, 기회다. <laughs>
이럴 기회다 이건. 점프만 실수 안 하면 돼.
<laughs>
지금.
이거
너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벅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 오. 아이고, 참파야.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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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살면 돼. 그렇지, 그렇지. 타이밍, 타이밍. 뜰레이더 누나. 어, 그렇죠.
오케이.
예.
그렇지, 뜰레이더 누나.
이거 없어진대. 이거 없어져.
어, 어, 없어졌다, 없어졌다.
어, 뭐, 아니, 말하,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해주네.
빠르구먼. 너무 성급해. 여기서는 헛, 헛.
좋다.
봤어?
어? 어, 안 했어.
안 했어? 헛, 헛. 안 했어?
왜 안 해?
안 하네. 야, 이거 참는 거 봐.
이거?
헛!
어,
헛!
한다. 한다.
어, 뭐야?
왜 안 해?
어, 어, 지금 했다, 지금, 지금 했다.
뭐 뭐가
지금 했다. 나이스.
기회다, 기회다.
나이스. 다 살았다. 우리 세 명 다 살았다.
망했어,
기회다, 기회다.
오, 대박.
망했어.
대박. 기회, 기회, 기회.
망했어, 망했어.
야, 그 안에 덩쿨 없어진다. 덩쿨.
물은 나의 것이다.
기회구먼.
이렇게 지는 건가?
먼저 도착하는 팀이 이긴다고 했는데 보물 열아홉 개가 우리 것인가?
그렇다.
어? 여기 덩쿨이 사라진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래, 그거.
메이.
어디쯤에 계실라나 이거? 어?
<laughs>
저 갈게요. 자, 어, 잠깐만!
네.
아!
아, 뭐야?
어?
<laughs> 자만하다 죽었구만.
아, 저 뭐? 아, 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어.
설마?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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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누구 남았어?
빨리 나와.
누구 남았어? 아, 이게, 이게 부딪히나? 왜 점프가 안 되지? 아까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 방금 한 거 같은데?
모르겠네?
안 했어.
한 것 같은데? 아, 떨어져, 왜 떨어졌지?
메이빈 신중해야 돼.
잠뜰 힘내.
낚이지 마, 낚이지 마.
뜰레이더 누나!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거 어떡하지?
메이빈 딱 그냥 점프했을 때 써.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그래도 떨어져 무조건.
지금 그냥 막, 타이밍!
못 올라가.
엇박자, 엇박자, 엇박자.
지금.
엇박자, 엇박자.
기다려, 계속 기다려.
낚이지 마, 낚이지 마, 낚이지 마.
엇박자, 엇박자.
인내, 인내를, 인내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기다려, 기다려.
엇박자, 엇박자.
인내를 기다려, 인내를 기다려.
왔을 때 눌러, 왔을 때 눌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무조건 왔을 때 눌러.
지금, 지금 눌러.
낚이지 마, 낚이지 마.
왔을 때 눌러야 딱 끝나.
지금 눌러야 돼. 지금 눌러야 돼.
재밌네.
<laughs>
후, 후.
<laughs>
아, 나. 어. 나, 나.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역시 뜰레이더 누나 모험가의 체질이 있구먼. 어? 신중한 거 보소.
잠뜰 지금이야.
어? 지금 마치 아무 일도 없, 없다는 듯이. 오, 한번 점프 뛰어줘.
괜찮아, 가.
오호. 자, 여기가 승부의 승부처인가?
한번 가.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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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 살았어?
나이스.
사실 아까 눌렀다.
왜냐면 아까 눌렀거든.
아, 눌렀네, 눌렀네.
아까 눌렀다고 했잖아.
아, 눌렀네. 오케이.
타이밍
가, 가, 가.
기회야.
잘못
점프맵이야.
오케이, 누나 할 수 있어요.
기회다.
할 수 있을 거야.
뜰레이더 누나.
기회다, 기회.
뜰레이더 누나.
덩굴 점프.
이제 어디가 없어진 거야?
여기 뭐야?
극한, 극, 극한 점프.
덩굴, 덩굴.
덩쿨, 덩쿨, 덩쿨.
아, 여기 뭐 없나?
없어, 없어, 없어.
뜰레이더 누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없어, 가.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고, 고. 아!
오, 오, 뭐?
어, 이런.
아,
우와, 깼다!
나이스!
야, 자, 뜰레이더 누나! 야, 대박!
메이비들,
우와!
메이비
오호!
뭐야, 나
왜,
수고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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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왜, 왜 날 시켰어?
뭐야?
메이빈 응징해, 메이빈 응징해.
뭐야?
헤헤헤.
아니, 왜 날
뭐야, 이거?
죽여.
시켰냐고.
아, 우리가, 아, 아, 여기, 여기.
죽어라, 죽어라.
얘 뭐야 이거?
메이비, 메이비 죽여, 메이비.
어? 저기, 저기, 여기.
메이빈 죽여, 메이빈 죽여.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죽여.
다들 저쪽으로.
메이비 죽여.
아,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메빈 죽여.
<laughs> 잔인하다.
어.
이야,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습니까?
이겼다. 에휴.
어?
아직 기회는 있어.
기회 없는데요. 끝났는데요.
에헤, 보물은 나의 것이다.
보물 내놔라.
아, 아닌데 아닌데 나눠 가져야 나눠 가져야지 닥태경님.
해적이야 해적. 진짜 해적이 나타났다.
어?
진짜 해적이다.
깡패들.
아니 이거 해적들이라고 겁먹었는데 별거 없구먼.
별거 없구먼.
고삼 해적이다, 고삼 해적.
어? 막상 해봤더니 뭐 이
별거 없구먼.
에이.
대 일로 찌발랐구먼.
에이.
어? 어디 괜찮으신가? 몽키디 비콘 아저씨?
무능한,
방황하는 것 같다.
어?
<laughs>
에잉, 하나라도 줄까?
무능한, 에이. 무능한 팀장이었구만.
어? 에잉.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 다 다시 보물을 만나러 갑시다. 응.
오케이.
자, 보물을 만나러 가죠.
예.
아이고 아저씨들, 어 이거
예, 예, 예.
개개개개개.
어쩌십니까? 어, 아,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예, 예.
다가오지 마세요, 다가오지 마세요.
야, 너희가 해적이야?
약속은 약속은 약속 아닙니까? 어?
너가 해적이냐고.
그래.
어, 저희 고등학 어, 저희 고등학교 그 저희 고등학교 교훈이 뭔지 아세요?
고인 주제. 으, 고이. 뭔데 고이야?
정직하게 정직하게 살자. 어? 남을 속이지 말자. 뭐 왜 이렇게 저 저 저 저 운디 운디는 왜 이렇게 케이크를 먹는 거야?
넌 고삼이 되면 정직해지지 못할 거야.
아, 우리 축하 축하하다고?
너희들에게 바치는 선물이야.
아이, 고마워요.
아유, 고마워.
고마워.
얜
야,
어, 축하, 축하
착하네.
이거 해적
선물이네.
어.
아저씨들 나쁜 분들인 줄 알았는데 착한 분들이네.
이제 가.
그럼.
어? 자, 이제 빨리 가세요. 자, 뒤로 물러나세요. 케이크 주는 척하면서 다가오지 마시고.
어.
어어어어.
에헤, 에헤, 일단 물러가시고 물러.
네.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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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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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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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헤.
<laughs> 누가 다 가졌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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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누가 다 가졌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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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야, 누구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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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야, 이, 이, 이 차 전쟁이 시작되는 건가?
왜, 제, 제다, 제다.
누구야? 어, 누구?
야, 빨리 나눠.
어, 어허, 가만 있어, 가만 있어요, 가만 있어요, 가만 있어, 가, 가만 있어요.
내꺼, 내꺼 내놔, 내꺼 내놔.
어허, 어, 저 안 달아요, 피 안 달아요.
오.
저 죽어요.
나눠, 나눠.
이거 봐. 구, 야, 이거 봐.
어?
결국 자기 팀, 팀끼리도 내분 일어날 거면서.
어? 잠깐 기다리세요, 기다리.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근데 이거 몇 개 누가 가져갔는데 누가 가져갔지?
닥태경이 들고 있는 거 봤다, 내가.
자, 받아.
어,
뭐야, 뭐,
어?
일단 제가 제가 어 우리 샌드박스 고등학교의 학생회장으로서 제가 어 공평하게 나눠 드릴 테니까 저 주세요, 당님.
어떤.
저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왜 너가, 너?
야, 네가 공평하게
어?
야, 장유유서 몰라?
왜 해? 여기 넣어.
니, 자, 자, 몇 개가 없는데?
장유유서?
다 일곱, 여덟, 아홉. 두 개가 없는데, 두 개가?
야,
아, 야, 넣으라고 저기 안 해.
두 개, <laughs> 아이고, 이거 나오네, 몸에서.
하나씩, 하나씩 나온다.
자, 또 하나가 없는데?
하나씩 하나씩 나오네.
하나, 야, 야, 야.
야, 이거 본인이 들고 있어 놓고.
저, 뜰레이더 누나. 하나. 자, 일단 제가 이거 아홉 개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몇 명이죠?
여덟.
네 명, 네 명.
둘, 네 명.
아, 이거, 이거 어떡하지? 그럼 제가 좀, 좀, 어, 혜안을 발휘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우리 빅민 할아버지를 죽였던 우리 몽키디 비콘은 용서할 수가 없어요, 제가.
맞아.
어허.
아니, 적, 적팀에는 주지 마, 그냥.
어떻게 생각해요? 어? 어.
우리는 안 줘, 안 줘.
아니야, 잠깐 일단 좀 들어보자. 어, 그럼 메이비님은 보물이 필요한 이유가 뭔가요? 어.
나는, 아, 이제,
내 마음을 울리면은 내가 줄게, 하나.
아, <laughs>
어.
가난해, 얘가.
어?
아니, 왜, 야!
아니야.
왜, 왜요?
그, 니 거야?
아니, 저는 샌드박스 고등학교의 학생회장으로서, 어?
야, 여기 샌드박스 고등학교야? 정신 차려.
야,
네, 아, 아, 아.
그래.
권력 남용이다, 권력 남용.
어?
야, 빨리 저기 안에 다 넣어.
너 고의가 저거 진짜.
네가 뭔데?
잠깐만요. 일단 제가 다 들고 있어요. 자꾸 저 이러지 마, 이러지 마세요.
노린 곳이.
어린,
눈에 뵈는 게 없어?
네가 뭔데, 네가 뭔데 해, 그걸.
어린 것이? 어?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린 거, 어? 자, 한 대씩 툭툭 치는 분 다 기억합니다.
어?
어쩌라고.
어?
쳤다.
어?
야, 보물 네가 다 가지고 죽여버리겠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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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자, 기다려봐요. 그러면은, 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할까요, 누나?
일단 일단 넣 넣어놓고
일단 넣어놔.
아니, 아니, 아니 넣어놓는 건 좀 되게 위험해, 지금.
야, 나이, 나이 순서대로 하나씩 가져가자.
순발 순발력 싸움.
지금 봉인이 풀렸으니까, 그러면은,
순발력 싸움. 순발.
참파가 제일 늦게 가져가면 돼 그러면.
어? 그러면 잠깐 기다려요. 그 이렇게, 이렇게 하죠. 우리 이쪽, 이쪽 팀 빼고, 이쪽 팀 빼고.
어, 우리 우리 안 해도 돼.
이쪽 팀 저기 멀리 가 있어, 멀리 가 있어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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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멀리 가 있어봐. 멀리 가 있고, 우리 똑같은 지점에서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해서 먼저 챙기는 사람이 챙겨가죠. 어때요?
오케이.
콜, 콜, 콜.
오케이, 오케이. 자, 그, 거기 멀리 떨어지고. 그쪽은 달리면 안 돼요.
야, 니가 오지 마.
아니, 그, 그쪽은, 어디, 어디?
야, 한 명 없다, 한 명 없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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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오.
요, 요, 요.
어허, 이 친구 보소, 이거.
음, 이리 와, 이리 와.
어?
악마의 열매 안 먹었다고 아주.
자, 그 제가 다, 다 넣을 테니까, 넣을 테니까 저 뒤쪽으로 가요, 저기. 출발선, 출발선. 출발, 출발선 정해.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출발선. 여기. 알겠죠? 요 뒤에, 여기 뒤에서, 여기, 여기 있다가 출발하는 거예요. 한 칸 뒤에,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기 이상한 친구들이 많은데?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 다 없다, 없다.
야!
에이, 노리지 말고, 노리지 말고.
이게 이거 꺼내가면 죽는?
저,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저기, 아저씨. 저, 저기, 몽키디 비콘 아저씨 저기 있는데. 어?
어디 어디 원숭 원숭이요 저 원숭이?
저기, 저기. 저기, 역시 몽, 역시 몽키.
역시.
슥.
자, 이거 아저씨 하면 안 뛰면 안, 저, 저, 뒤쪽으로 빨리 가세요.
아이.
빨리, 빨리.
아니, 나 그냥 여기 있, 여기 있을게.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안 가져갈게.
안 돼, 안 돼.
야, 진짜 죽어.
자, 저 아저씨 가면 안 돼요. 자, 오케이.
알았어.
넣어놓을게요.
자, 내가 내가 준비 시작할게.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심판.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쓰세요, 쓰세요, 줄에.
자, 빨리 줄 서, 줄 서, 줄 서. 줄 서, 딱 서, 딱, 딱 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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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잠깐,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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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넘어오지 마, 넘어오지 마.
잠깐, 딱 서, 딱 서. 예, 넘어, 넘어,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우리, 너, 어허, 어, 태격, 태격 팔, 태격 팔, 태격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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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심판, 심판. 예, 일단, 오. 넘어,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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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일, 고!
오케이, 내가 유리해, 내가 유리해. 아, 잠깐만, 잠깐만, 빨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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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랐어.
야, 고 안 했어. 야, 고 안 했는데 갔어. 야, 야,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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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예, 저기요.
야,
야, 저쪽 뛰거, 저쪽 뛰거든?
자, 뛰지 마세요.
<laughs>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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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서, 줄 서.
그래, 준비 시작으로 할게요.
줄 서, 줄 서.
자, 준비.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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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줄 맞추고, 줄 맞추고.
예, 예, 일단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비, 준비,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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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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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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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많이 챙겼어, 많이 챙겼어. 마, 나이스, 로또, 로또, 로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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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Nice, nice, nice.
야, 참파.
에이.
<laughs> 참파야. 아이고, 우리 참, 참파 어떻게 해, 불쌍해서.
케이크나 먹어.
애완동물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왔어.
와, 나이스, 많이 챙겼다. 호, 나이스.
참파 없어.
삼팔 우리 쪽으로 올래?
<laughs> 와, 대박. 와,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오, 오, 쩔어.
우와,
오, 뭐야, 뭐야.
오,
아, 나무 좀
야, 이게 역시,
오.
쳤다.
보물은 다르네.
우.
와, 저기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어?
예, 예, 예.
어, 비콘 아저씨,
참, 참파 데리고 갈게, 우리는 다시.
비콘 아저씨 불쌍한데 제가 그래도 이거 하나 드릴게. 삽 하나 드릴게, 삽.
삽. 어, 다 달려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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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가 와?
이
야, 보물
<laughs> 어.
보물은 내 것이다.
그렇게 많으면서.
아유, 뭐 못 먹었으면 어쩔 수 없지 뭐. 자, 이렇게 우리의 보물섬 모험을 끝내는 걸로 합시다. 각자 갈게 갑시다. 어때요?
그래, 우리는 참파를
어, 어.
잘 있어.
다시 데리고 갈게.
그래요. 참파, 참파 잘 가.
잘 있어. 야, 참파야 가자.
참파 잘 가. 왠지 참파, 저 참파 이용만 당하고 끝난 것 같은데? 어.
야, 참파 멍청해.
저, 어, 저 누나, 누나, 누나 하지 마세요, 누나.
내가 에이스.
어허.
가자, 가자, 우리.
새로운 식재료다. 새로운 식재료.
오케이. 자, 그러면은 다들 잘 살고요. 나중에 또 인연이 닿으면 만납시다.
예, 그래.
어.
네.
잘 있어.
야, 다시 보지 말자.
자, 저 갈게요.
가자, 고잉 메리오.
안녕.
사요나라.
가자,
안녕.
안녕.
써니오.
수고.
안녕. 뿅.